언니 너무 잘 어울려. 언니도 가봐봐. 둘이 되게 초록초록하니까. <laughs> 매실? <laughs> 혹시 설마 매실? 바구니 있어야지. 여기 잼!
먹어봤어요? 하얀
아니요. <laughs>
있어요. 이거는 초록 색깔, 그러니까 코코넛 잎 섞인 거예요.
아.
다른 거는 이거는 갈 색깔가 뭐 기본 맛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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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6, 7, 8, 9, 8.
이게 써있는 게 다 달라. 뭐 내추럴 진저도 섞여 있는 애도 있고.
패키지 진짜 예쁘다.
그치. 시나몬도 있고. 아, 읽을 수 있는 게 몇 개 없다. <laughs>
다 말레이시아어여가지고.
아니야, 영어인데 못 읽어. 여기 레몬글라스도 있어.
그럼 나 티백을 안 사고 이걸로 골라야겠다.
아, 이게 생각보다 무게가 가벼워. 가벼워요.
그러면 종류별로 사가가지고 고르라고 하면 되겠다.
그래.
이게 차니까 별로 막 심하진 않겠지?
대신 차 우려 먹는 그거 있어야 돼. 팥.
아,
이거는 그냥 털어먹는 거라.
아니면은 텀블러 그 거름망 있는 그람으로 파는데?
오, 해바라기씨 너무 큰 거 아니야?
그램으로 판다.
100g에 1.99?
먹어보고 싶으면 조금만 사서 먹어.
아, 먹으러 먹긴 하는데 어제 먹어본
아니야, 이거 한국에서 먹을 수 있어.
귀여워. 이거 말고 진짜 좋아한다.
초코 맛인가?
어, 완전 초코.
응, 한국에 205g, 25.
25g, 205g 아니고.
지금 약간 수학적 능력이 많이
떨어져 있어.
지금 자기가 돈이 별로 없다는 생각이 확 들어서
뭔가
불안해?
지금 수학적 능력이 확 떨어졌어.
약간
아, 폭신폭신한 초콜릿 느낌?
폭신하지? 10개 들어있대.
겉에는 조금 딱딱한 거?
아, 같은 거구나.
응.
과자다, 과자.
김과자.
김과자 어제 맛있었어.
응, 괜찮았는데?
응.
좀.
그러고 보니까 나 어제 김과자 나 먹어보지도 못했는데 없어졌더라.
내가 다 먹었거든.
아, 진짜?
응. 안 먹는 건 나 다 먹는다?
<laughs>
얘들.
이것도 신기하다.
전에 김과자 먹어봤었어서
근데 뭔가 눅눅한 김을 먹는 느낌?
식감이 되게 특이해.
전자레인지에다가 한번 돌리면 더 바삭해지려나? <laughs>
그럴 것 같아.
그때 내가 산 거랑 비슷할까? 응.
여기 되게 제부도 같지 않아? 오이도.
약간
아니면 자갈치 시장 앞에 시장 입구 그 뒤에 바다잖아요.
아니 저기 같아. 인천에 거기 어디지?
제부도, 송도, 월미도.
인천 월미도.
화장 막 지워지고 얼굴 번들거리고. 장난 없네. 여기는 이제 가격을 안 써놓는다. 아니, 존마탱을 어디서 보고 다 존마탱이라고 써놨어. 세상에. 누가 알려줬길래 여기에
진짜를 쓰려면
어.
아니야?
말레이시아 망고.
이거 맛있어.
깜짝이야.
다 맛있어. 다 맛있어.
아니야, 애플망고가 제일 맛있어.
상콤해서?
망고, 망고스틴, 애플 망고요.
맛있었지? 아, 그린
Green 망고.
Green 망고.
망고. 언니, 이거 그린 망고.
오, 그린 망고.
여기.
Sebelah lah. Tolong deh yang siri.
이거는 시원하게 먹어야 돼.
뭐라고요? <laughs>
이거는 시원하게 먹어야 돼요.
나는 애플망고랑
애플망고랑 이거 두 개가 맛있어.
애플망 이거?
이거 아니 망고, 뭐 망고?
이거 이렇게.
저기 1kg 2개, 저기 1kg 3개.
1kg 4개.
아, 이거 두 개, 세 개. 오, 그 정도만 사면 되지 않을까?
여기 3개.
하면 1kg, 1kg.
두 개, 세 개.
망고스틴 아니야?
망고스틴 아니야?
망고스틴은
다 준다고요, 망고스틴.
아, 가진다고.
다 준다고.
아까
네.
저도 까준다고.
아, 너무 많아.
이거?
괜찮아.
<laughs> 너, too much. <laughs> 1kg, 1kg.
1kg? 1kg. 오케이. 잘라?
응, 잘라주세요.
아,
응. 아, photo.
Benim.
<laughs> 비디오.
Yo, Video.
비디오, 비디오. 음. <laughs>
Yo. Yo.
아, 같이?
야, 티.
같이 찍어달라고.
아까 여기 먹을 거 많고.
무서워. 나 지금 심장이 너무 두근두근거려.
한 마리 나오면
식은땀 나. 아직도 마음이 진정이 안 돼. 깜짝이야. 또 오는 그런 줄 알았잖아.
안 보여서 더 무서웠어. 왜?
나도 어디 있는지 안 보여서.
민지가 다리
아, 얼굴을 안 보이잖아. 아.